Rejoice. In the Lord. Somebody lift up shouts of rejoicing. Come bless the Lord. Come bless the Lord. Come bless the Lord. Draw near to worship Christ the Lord and bless his name.
여러분, 그럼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냥 너무나 쉽게 그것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얻게 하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는 것, 그것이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그 회개가 있길 소망하고요. 오늘 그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복된 소식인지를 알아. 내가 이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 것처럼 이제 내가 예수의 그 삶을 하나님 내가 살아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그 복이 임하는 그 시간 되었길 소망합니다.
Come bless the Lord. And bless his name. All that men would praise him. All that men would praise him. And rejoice.
이 헤세드 처치가 이제는 열방을 품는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죠. 그죠? 온 천하를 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잠잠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추수할 것 많은데 일꾼이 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수많은 영혼들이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는 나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기 모인 이 젊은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Oh, yeah. All that men would praise him. All that men would praise his name.